18 얼마? 18 한다이 218 18 양사에 양사 18 양사에 다 주세요.
야, 뭐 이렇게 능성어를 이렇게 많이 사가지고 흘리네. 야, 여기 능성어 흘렸다. 받아라. 야, 얼마 팔아? 10,000원 팔아. 어. 10,000원 팔아. 어? 어. 100마리? 좋은 거. 자, 해놓으면 골라가. 이것도.
이따가 또 다시 싸면 간다고 하니까.
어.
정말 똑지가. 보기 싫으니까.
아직도 안 샀어요. 잘했어. 10,000원 받을 거야. 10,000원 가져가, 10,000원.
10,000원?
여기서, 사장님 골라, 여기서.
네.
다 해.
12,000원. 얼마야?
좋은 거 빼놔야 되겠다. 좋은 거는. 여기서. 1.5? 사장님 내 거 하게 일단 30마리만 빼놔봐. 빨리 빼놔버려. 여기서 골라놓으세요. 30마리 빼놓으면.
자, 양서구, 자, 양서, 자, 23,000원, 자, 23,000원, 자, 23,000원, 자, 23,000원, 자, 양양, 자, 22,500, 자, 2,500, 2,500, 자, 2,300원, 자, 양양 가지고 가세요.
한 3kg씩 나옵니다.
자, 22,000, 자, 22,000, 2,000, 자, 22,000, 자, 22,000, 자, 22,000.
사장님, 안녕하세요. 오늘 피정이 얼마래 이거? 4,000원? 4,000원 괜찮죠? 요즘에 제일 알이 꽉 찼어요. 금태도 괜찮아. 금태도. 그 밖에 오늘 꽁치, 무녀오징어. 아, 무녀오징어 요즘에 이런 이제 철이 지나가지고요. 그 한두 짝만 나와서 한 가격대가 10만원, 12만원 그렇습니다.
또 반스포. 요즘에 월명기로 그 요즘에 전갱이가 안 나오니까 요즘에 그 양식 활 전갱이로 좀 대체를 좀 하고 있습니다. 성대. 네, 대구도 오늘 이제 금어기입니다. 금어기 대구도 이제 끝났다 보시면 돼요. 그 밖에 오늘 단새우 나와 있고요. 단새우는 요즘 동해 거라 물건은 아주 좋습니다. 청어. 청어는 물건 자체는 요즘 좋은데요. 기름기는 조금 빠져있다 보시면 됩니다. 이제 그 밖에 오늘 능성어가 좀 많이 나와가지고요. 그 능성어 이렇게 10,000원씩 판매를 하고 있고요. 뭐 자바리도 있고, 자바리는 한 3kg 됩니다. 예, 자연산 광어. 예, 자연산 광어도 있어요. 좋아요. 사장님 다 활어야.